아, 성경에는 하나님의 강한 손 또는 하나님의 능한 손이라고 하는 표현이 어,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때에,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때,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실 때 하나님의 강한 손 또는 능한 손이 자주 나타나 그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이라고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강한 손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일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이었고요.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대대로 기록할, 기억할 나의 칭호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장면은 삼 장부터 시작해서 사 장까지 쭉 이어지면서 하나님과 모세가 마치 실랭이를 벌이는 것처럼 주고받는 이야기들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그 내용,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오늘 십육 절의 그 말씀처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어떻게 살아갔는지도 하나님은 보고 계셨고, 그들이 당하는 압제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전해야 하는 말이었습니다. 아, 모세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사 장 끄트머리에 가면 정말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죠.
그런데 모세가 생각해 볼 때 지금 이 본문 말씀까지만 해도요, 모세가 아직 미디안 땅을 출발하지 않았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겠다라고 명확하게 대답을 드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본인이 어떤 느낌이었을지가 아마 속으로 계속해서 생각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그리고 그 말씀이 너무 은혜로운 말씀이지만 정말 이 말씀을 가서 내가 전해도 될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이 말을 전하라고 하시는데 내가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은들 그들이 모여주기나 할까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애굽 백성들이 아직은 히브리 민족들을 압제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히브리 민족의 하루는 굉장히 고단했을 것입니다. 아마 일과 중에 시간을 내서 잠깐 모이라고 말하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이고요. 분명 하루의 일과가 마친 다음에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모세를 만나러 나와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의 장로들이라 한다 할지라도, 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갔다 할지라도 장로들이 그 피곤한 저녁 시간에 모세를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썩 내키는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장로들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하면 이렇게 혹시 모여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래도 모인 사람이 아마 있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했을 때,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을 들었다고 했을 때 이게 과연 어느 정도 믿겨졌을까라고 하는 것도 예, 굉장히 의문입니다. 듣기는 참 좋은 말씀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을 종살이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백 년을 종살이했다는 얘기는요, 어, 우리나라 역사 중에 사백 년 역사를 가진 나라는 이렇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 조금 과장하면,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 어, 고려시대 오백 년, 조선시대 오백 년이니까 한 시대를, 그러니까 한 나라의 왕조가 시작부터 끝나기까지 이 백성들은요, 종으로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이 나라에서 귀족의 신분을 대우받아 보거나 평민으로서 또는 뭐 양인으로서 대우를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아버지도 애굽의 일꾼, 종으로 학대받으면서 살았고, 할아, 아버지에게 들은 할아버지도 그렇게 살았고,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도 그렇게 살았고, 어쩌면 그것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는 몸에 배어져 있는 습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에게 자유를, 해방을 선포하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 분명 듣기는 참 좋았겠지만 과연 이것이 어느 정도 그들에게 믿겨졌을까 하는 것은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어, 이러한 말을 어, 이스라엘의 장로들만 듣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이 말은 누가 들어야 되냐면 애굽을 통치하고 있는 바로 왕이 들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바로 왕에게도 이렇게 가는 장면이 어, 오늘 본문엔 나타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주신 장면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팔 절에 이렇게 이어지는 말을 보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여기서 이제 백성의 장로들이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어, 모세의 말을 듣고 나서 너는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애굽 왕을 만나서 다음과 같은 말을 하라는 겁니다. 어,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사실상 의미하는 바는 같죠. 어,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할 말은 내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이것이 이제 바로 왕에 가서 해야 되는 말입니다. 어, 바로 왕도 이 말을 나중에는 네, 들었겠죠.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왕에게는 이 말이 어떻게 들렸을까 하는 생각을 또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 성경은 바로 왕이 이 말을 듣고 나서 뭐 어떤 느낌을 받았다, 예, 그 소감이 어땠다라고 하는 것을 예, 전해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장로들도 예, 이 말을 듣고 어쩌면 예, 조금 긴가민가 하는 예, 그러한 느낌이 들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애굽의 바로 왕은 이것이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진실성이 있거나 좀 가능성이 있는 얘기로 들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고된 노역을 대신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히브리 민족이 없으면 이 애굽 땅 안에서 고된 일들은요, 누군가 또 다른 민족이 하거나 아니면 이제는 애굽 백성들이 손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내줄 리가 만무하겠죠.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고 나면 자신들에게 보일 고생길이 뻔한데 압제하면서 그들에게 우리의 모든 악한 일들, 힘든 일들을 다 맡길 수 있는데 굳이 보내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 들으면 예, 굳이 일어날 것 같은 일이라고는 예, 생각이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어, 더 바로 왕에게 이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정말 조금 이거는 음, 허무맹랑한 소리다라고 들릴 수 있는 아, 그러한 말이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은 우리가 아까도 읽어왔지만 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리고 가서 백성의 장로들에게, 또 백성의 장로들과 함께 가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하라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고난에서도 끌어내는 것이지만 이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조상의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조상의 땅이라고 하면 후손들이 갔을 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 땅이 원래 우리 땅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살던 땅이고 우리 조상이 대대로 일궈왔던 그 땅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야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땅이 빈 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젖과 꿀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까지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그 땅 안에 이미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습니다. 총 여섯 개의 족속이 살고 있어요. 아, 다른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땅을 정복할 때나 그런 부분에 보면은요, 가나안의 여섯 족속이 등장하지 않고 일곱 족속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기르가스 족속이라고 하는 한 족속이 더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호수아가 바로 전쟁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빈 땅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여호수아가 이끈 전쟁이 정말 이렇게 두 나라가 딱 부딪혀갖고 한번 제대로 싸워보자라고 해서 그렇게 싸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여리고가 처음 무너질 때의 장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서 여리고에서 어떻게 전투했는지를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들에게 막 공성 무기를 이렇게 끌고 가서 돌을 날리지 않습니다. 창과 칼을 들고 가서요, 이렇게 육박전을 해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성을 돌았잖아요. 하나님이 돌으라고 하니까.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무너뜨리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은 이 바로의 눈에 볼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난 중에서 헤어나오지도 못하겠지만 설령 조상의 땅으로 간다 한들 이미 주인이 있는 그 땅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바로 왕이 볼 때는 되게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하게 한 사람이 누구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아까 봤잖아요. 십구 절에, 아 십팔 절이죠. 예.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이 말을 들을 때는 듣기는 모세에게 들었겠죠. 근데 모세도 가서 명확하게 얘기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러면 바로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물론 바로는 이방인이니까, 예, 바로는 태양신 라의 대리자였으니까, 그러니까 태양신의 이름을 라라고 하여, 그러니까 도레미파솔라 할 때 그 라로 이렇게, 예, 한국말로 하면 그렇게 부를 수 있는데요. 그 태양신의 대리자, 그가 바로 바로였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 당시에는 가장 힘센 제국이었고요. 전 세계를 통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기 때문에 이 태양신의 대리자였던 바로가 볼 때에는요, 그렇게 말을 전하라고 하신 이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되게 이상한 신으로 보였을 거예요. 아, 하나님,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은 참 주변 정세를 파악하지 못하는 신이신가 보다. 아, 신이라고 하면 한 자리에 앉아서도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사람들의 마음도 꿰뚫어 보고 앞날도 미리 예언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능력은 가져야 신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신은 아, 진짜 너무 이렇게 식견이 좁은 신인가 보다. 판단력이 참 이렇게 명석하지 못한 신인가 보다라고 바로에게 생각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은 나가게 되죠. 그죠? 나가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한참 지나간 후의 일이에요. 사 장, 오 장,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나가냐면요, 십이 장에 가서 나가거든요. 유월절 제정하고 나서 그때 나갑니다. 그럼 그때까지 하나님은 지금 이 하신 말씀들, 삼 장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이런 말씀들을 어, 그냥 하셨을 리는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는 누구나 인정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이 맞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위대해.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어라고 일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는요, 누구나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아직도 많은 시간들이 흘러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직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일반 사람들의 듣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참 믿기 어려운 말씀이라고 하니, 우리가 그 말씀을 믿는 우리조차도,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우리조차도 동일하게 대해야 할까요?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우리는 믿으니까, 우리는 성도니까. 일반 사람들이야 그들은 다 일이 이루어진 다음에 어 그럴 수 있겠구나, 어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구나라고 인정한다 쳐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이라고 여기고 능력이라고 고백하는 우리에게는 아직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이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말씀이고 능력 있는 말씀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 말씀의 해답이 십구 절에 있어요. 십구 절, 내가 아노니 가요. 내가 아노니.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알고 계실까요?
이 말을 듣고 있는 모세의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을 때 그 말을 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장로들의 마음도 하나님이 아시고요. 또 그들이 바로 왕에 가서 말했을 때 바로 왕이 무슨 생각을 했을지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노니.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강한 손으로 치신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직접 일을 이루시기 전에는, 모세는 이 일을 이룰 능력이 당연히 없죠. 당연히 없습니다. 우리가 모세가 부름받은 나이가 여든 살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어, 이 당시만 해도요, 사람들이 막 구백 살씩 살던 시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약시대 사람들 초창기에는 막 구백 살씩 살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미 이제 노아의 홍수 때 끝난 이야기고요. 이때는요, 사람들이 살아야 모세가 백이십 세 살거든요. 인생의 삼분의 이를 지나온 시점이에요. 제 나이가 한국 나이로 따지면, 옛날 나이로 따지면은 오십이거든요. 저는 삼분의 일을 지났을까요? 안 지났을까요? 제가 지금 무언가를 새로운 일을 해보겠다라고 하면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응원을 해줄까요? 걱정을 해줄까요? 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현 시점에서 무슨 일을 한다고 할 때 과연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응원해주면서 해보라고 막 격려해줄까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여생을 지내는 게 낫지 않겠느냐고 옆에서 와서 조용히 조언을 해줄까요? 어, 모세의 나이가 팔십이에요. 모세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네. 장로들이 모였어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라고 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어요. 그들의 애굽의 고난에서부터 끌어낼 힘도 없고요. 끌어낼 힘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사백 년씩 종살이하지 않았겠죠. 이미 그 전에 나갔겠죠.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애굽에 종살이하는 게 맞아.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살았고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게 살았어. 이게 당연시 여겨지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끌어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직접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직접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기 전에는 안 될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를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나님이 직접 하실 거라고는 믿음을 고백하면 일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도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잖아요. 네.
사람들은 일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 고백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알기 때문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걸 믿음으로 고백하잖아요. 여러분이 천국 갈 거 믿음으로 고백하잖아요. 근데 천국 가보신 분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어요. 누가 갔다 와서 갔다 왔더니 이렇대더라, 우리에게 아무도 물적 증거를 보여준 사람이 없고요. 하다못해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와서 보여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천국 갈 거라는 사실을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거든요. 왜 의심하지 않죠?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거기에 적용되는 거예요. 아직 출애굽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안다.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엔 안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바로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죠. 출애굽을 허락합니다. 언제 보내죠? 하나님의 그 수많은 이적을 맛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가 깨달은 거죠. 처음에는 모세가 가서 기적을 일으켰을 때요, 애굽에 있는 술사들이 똑같이 따라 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이가 재앙, 그러니까 이 재앙이 있은 다음부터는 안 됐어요. 그때부터 바로가 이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인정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열, 열 번째까지 가면서 모세, 그러니까 바로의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너무 터무니없는 신처럼 보였는데, 정세 판단을 못한 신처럼 보였는데, 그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다 죽이시는 거예요. 장자를 죽였다는 얘기는 그 나라의 근간을 흔들었다라는 거잖아요. 대를 다 끊었다는 얘기가 장자를 죽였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러면서 바로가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아, 정말 강한 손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한번 손을 드시면 이 강대국도 대를 끊게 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라고 하는 것이 바로에게 인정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보내라 하니까 바로가 보내겠습니다 하고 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은요, 하나님이 그 강한 손으로 한 걸음을 더 나아가세요. 그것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인데요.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은 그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그냥 성경 보시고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자막이 안 뜰 것 같아요. 제가 자막 오늘 딱 하나 부탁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 뜨는데 우리 성경 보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 본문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제일 마지막 그 이십이 절 제일 마지막 단어에 취하리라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가지신 성경에 보면은, 그래서 제가 이제 성경을 읽자고 말씀드린 건데요, 취하리라 위에 조그만 숫자가 하나 적혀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도 아마 적혀 있을 거고요. 안 적힌 성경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판사에서 <laughs> 이렇게 낼 때 이렇게 집에, 지면을 아끼기 위해서 안 적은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가급적 적힌 성경을 들고 다니시라고 <laughs> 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근데 여러분 거기에 위에 조그만 각주가 하나 적혀 있는데요. 그 취하리라고 하는 뜻을 밑에 보시면 각주가 적혀 있어요. 근데 각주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약탈의 뜻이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취하리라고 하는 뜻에. 이것이 나중에도 동일하게 반복이 됩니다. 어, 약탈의 뜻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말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강한 손으로 하면 너희가 나가게 될 거야 라고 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출애굽만 해도 감지덕지잖아요. 출애굽만 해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미 충분히 증거된 거거든요. 아, 하나님이 허투루 말하는 신이 아니구나. 이거를 바로 왕도 인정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한 걸음 더 나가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애굽의 물건을 약탈해서 나오게 될 것이다. 여러분, 물건을 약탈하는 거는 누가 가능하냐면 전쟁의 승자만이 가능해요. 승자는 전리품을 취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잖아요. 네. 어쩌면 지금에 있는 현대 전쟁도 사실상은 다 그런 의미들, 그런 배경들이 깔려 있는 거 아닌가요? 열심히 싸우고 있는 나라들 있잖아요. 땅을 하나라도 더 빼앗으려고 하는데 사실상 빼앗으려고 하는 그 땅을 보면은요, 예, 정말 이렇게 세계 물류의 교두보 같은 곳이잖아요. 아니면 곡창지대, 석유가 나오는 땅, 아니면 적어도 어떤 그 아주 포인트, 정말 아주 그 지리적 욕전을 딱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을 어떻게든 빼앗아서 예, 그 땅을 통과해서 나가는 예, 모든 물건들에 대한 관세를 얻어내기 위한 예, 그런 땅들이죠, 그죠? 예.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은 뭐냐면은요, 하나님이 애굽과 싸워서 승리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승리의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리품을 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기시면 돼요. 하나님이 이기시면 물건을 약탈해서 나올 수 있어요. 이 약탈이라고 하니까 마치 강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 이 고대 전쟁에 있어서 물론 현대전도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예, 전쟁의 승자가 예, 지배국에 이렇게 지배한 나라의 그 이권을 찾아오는 것은요, 어쩌면 당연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 제가 이제 주일 설교하면서도 잠깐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에, 일본에게 삼십육 년 고난 당했잖아요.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에, 그때의 기억을 가지는 분이 안 계, 계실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어, 우리가 만약에, 물론 역사의 만약을 가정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우리가 정복을 당하지 않고 그 당시 정복을 했다면 우리도 일본만큼 뺏어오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뺏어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한 번도 뺏어온 적이 없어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취하리라라고 하는 것에 약탈의 뜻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이 사실상 어떤 강도의 의미나 하나님이 너무 하시구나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너무 너무 나가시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애굽을 그렇게 전적으로 완전히 정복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승리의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간 사백 년 종살이 하면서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정당한 대우를 받아보지 못한 것의 대가를 하나님께서 대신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올 때 진짜 그렇게 나오게 되죠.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영원한 하나님, 대대로 기록할 칭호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역사하시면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간신히 나왔다가 아니라 애굽을 완전히 정복하고 나왔다. 애굽에서 우리가 승리를 거머쥐고 나왔다라고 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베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애굽에 여러 가지 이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그 얘기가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 절 보시면은요, 내가 손을 들어 애굽 중에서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치실 때 이적을 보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강한 손으로 치는 것 외에도 물론 강한 손으로 치겠다라고 하는 같은 의미를 가지는 게 하나님의 이적이죠. 그죠? 하나님의 이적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라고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반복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어, 보내심을 받아 간 사람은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들고 간 것은 예, 지팡이였죠. 하지만 어, 모세를 통해서, 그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셨죠. 그래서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삶도 예, 마찬가지죠. 어, 우리 삶이니까 우리가 맘대로 살아도 그쵸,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을, 인생을 허락하시면서 예, 맘대로 살으라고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셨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허락받은 이러한 인생들을 마치 막 어디에 눌린 사람처럼, 뭔가 굉장히 쫓기는 사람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어, 정말 마음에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것을 실제로 해보지 못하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의 마음도 굉장히 아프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냥 우리 자녀도 마음속에 품은 뜻이 있는데 그것을 다 펼치지 못하면 부모로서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잖아요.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시면서 우리의 삶에 맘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들을 허락하셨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맘대로 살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는요, 실제로 내가 내 맘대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일을 진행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앞에 출애굽과 같은 큰 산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우리가 어쩔 때 믿음 없을 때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 하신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마치 바로가 하나님은 좀 이상한 신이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예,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의 강한 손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꼭 발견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완전하고요, 하나님이 위로하시면 그 위로 속에 참된 평안을 맛볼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 느껴지면 그것이 아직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오늘의 삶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